따다다 디디디디디 아무도 안 오네. 아무도 안 오네.
이쪽으로 가보자.
이것이 실버의 위기 판단능이.
실버한
실버팀 사람 많은데 안감.
싸움이 시작될 거야. 준비해.
오히려 좋아.
여기 추가 보급품이 있어.
링 카운트다운 시작.
조심해. 지금 몇 명은 링 밖에 있어.
여기 헬멧이 있어요. 레벨 2예요.
아, 짜지 라이프를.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자지라이프루? 에 야바이.
짜지 라이프로.
이봐 친구들, 여기 스나이퍼 탄약이 있어요. 이봐 친구들, 여기 스나이퍼 탄약이 있어요. Grapple 이동.
엘스타 이건 도대체 어떻게 써먹은 거야? 나 아직도 모르겠다.
엘스타 진짜 무기 없을 때. 눈을 씻고 봐도 무기가 없다. 그러면 써야 돼.
그래도 주먹을 쓰지 않을까?
그래도 약간 주먹이보단 나으니까
주먹보단 아프겠지. 주먹보단 아프겠지.
주먹이 더 셀 수도.
팀, 다음 링 위치를 파악했어요. 지도를 확인하세요. Grapple 사용 중. 여기 샷건 볼트예요. 레벨 2예요.
내 거야.
오케이.
알아들었어.
이 넓은데 갑바가 하나네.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 있어요.
아무도 안 쓰는구나.
레벨 3이 있어요. 준비하세요. 짚라인 탈 시간이에요.
아무도 안 내려네.
이곳이 오아시스인가?
아, 세이스.
여기 추가 보급품이 있어.
안 들렸네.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 있어요. 레벨
그건 내가 쓸만하겠네.
아우, Devotion.
3이 있어요. Grapple 이동.
강화 파츠가 필요해. 터보 차저다.
여기 에너지 탄약이 있어요.
고마워.
도울 수 있어서 기뻐요, 친구.
새로운 킬 리더입니다.
새로운 킬 리더다. 조심해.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여기 스나이퍼 확장 탄창을 찾았다. 레벨 3이야.
여기 조준경이야. 근거리용이야.
아, 3배가 제작이네. 아,
스나이퍼 조준경을 찾고 있어.
여기 Evo shield다. 레벨 3이야.
뜻이요?
조준경 여기 있어. 근거리용이야. 알림 보고 있어? 이제 절반 남았다는데.
케어 패키지 전달 중.
케어 패키지군 아주 좋아.
아, 간지러워. 오,
간다.
난 집으로 했다.
여기 Evo shield예요. 멋진데? 레벨 3이 있어요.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3이야.
1.4.
강화 파츠가 필요해. 터보 차저다. 지브롤터가 운전하지. 버스 타게 형제들.
좋아, 같이 가자.
나를 두고 가지 마세요, 친구. 부릉부릉.
여기 방금 보급 떨어졌는데.
어,
이제 걸어갈게.
없어?
난 여기서 내릴게 형제.
저 위에 있네.
태워줘서 고마워요, 친구. 이제 내릴게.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나요.
적이다. 태워줘서 고마워. 이제 가볼게.
20%네.
사격 중.
쉴드를 충전하는 중.
여기 백팩이야. 레벨 2야.
아크스타 투척.
맞았다. 좀 도와줘.
장전 중.
몰리, 몰리, 과카몰리.
장전 중. 쉴드를 부쉈어요.
공격당했어. 쉴드 충전 중.
쉴드 충전 중. 이쪽에 적이 있어요.
한도 눕혔으니까 천천히 해도 되지.
음.
치유 드론을 보내겠어.
오, 나 떨어졌어.
오,
이쪽으로 가는 게 좋겠어.
어, 우리 라라 잡았다. Nice. Last one.
걱정 말게나 형제. 내가 살려주지.
내가 살리지.
야,
어디 갔어? 이건가? 아닌데.
뒤에 있어, 뒤에.
알립니다.
뭐야? 아, 그거 먹었어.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아, 먹었어?
응, 응.
오, 알아. 맛있다. <laughs> 맛있다.
다 먹고 살려도 돼.
알았어.
여기 Evo shield다. 레벨 여기 백팩이야. 레벨 3이야.
조준경 여기 있어. 근거리용이야.
여기 백팩이야.
저쪽 좀 살펴보자.
레벨 3이야.
제가 왔어요. 하늘에서 돌아왔죠.
제거되었습니다.
챔피언 제거.
알립니다.
아, 잠깐 뭔 일이 있었나?
어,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이봐, 하늘에서 복제기가 떨어진다.
이상한 꿈을 꿔가지고 말이야. 오, 더보자자.
여기 쉴드 배터리야.
따보자자.
에너지 탄약이 필요해.
다들 잘하고 있어. 이제 두 군데만. 여기 강화 파츠야. 터보 차저야.
근처에 있을 법한데. 피 채워주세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됐어.
제작 중. 잠깐만 기다려.
반갑, 방백.
Grapple 사용 중.
피 채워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쉴드 배터리예요.
실배 6개.
그럼 피 채워.
쉴드를 충전하는 중.
나보고 한 말이었구나. <laughs> 아, 아, 인지도 못함.
예. 감사합니다.
템 먹는다고 바빠갖고.
아하, 맛있긴 하지.
<laughs> 아이, 정신없잖아. 터보 차저부터 해가지고 쭉 나오는데 일단 먹어야지.
맞지, 맞지.
환갑이 그건가? 배터리가, 아, 아니구나.
응?
자동으로 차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아, 예. 어디 계실까? 응, 깜짝이야.
방금 그거 네가 쓴 거야?
응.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다들 지금 링 아니구나. 오, 자신감 있게 올라왔습니다.
저쪽에 적이에요.
목표 발견. 이 용감한 자에게 대항할 자는 누구일까요?
짚라인 설치.
알립니다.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케어 패키지 진입 중. 전 전리품이 좋아요.
적을 발견했다.
혼자 왔니?
알았어요.
언제야?
저쪽에 적이 있다.
아, 확인.
저쪽에 적이에요.
여기로 가야 돼.
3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Grapple 이동.
내가
우리 링에 모두 들어오지는 못했어요.
알아들었어. 경비태세, 저 지점 감시 중이다.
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입니다.
적과 마주쳤어요.
사격한다. 적 쉴드가 부서졌어.
가야겠네.
장전 중. 적을 제거했어.
장전 중.
장전 중. 적을 해치웠어.
목표 발견.
오케이.
적에게 사격 개시.
적을 발견했다.
공격받는 중이야.
근데 잘 쏘네.
형제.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실드 충전 중.
일어나. 치료해줄게. 다른 분대를 발견했다. 준비해.
아,
조심해. 수류탄이다.
Grapple 사용 중.
안 돼!
필요하면 치유 드론을 보낼게. 실드 충전 중.
수리 중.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1분이다.
공격당하고 있어요.
드디어 contender 한 명이 올라왔습니다.
친구 배너를 확보했어요.
하지만 챌린저 팀은 복싱이 아니죠.
잘 됐어요. 날 잘 준비된 사람? 나요.
실드 충전 중. 별거 아니야.
Grapple 사용 중. 저를 수리하겠어요. 쉴드를 충전하는 중. Ultimate skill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요. 부끄럽네요.
링은 바로 앞이야. 남은 시간 10초.
쉴드를 충전하는 중.
링이 케어 패키지 전달 중.
케어 패키지가 적 확인.
알아들었어.
살아나라 버리버리.
오, 안 돼. 내 박스.
제작 중입니다.
당겼어.
내가 돌아왔다, 꼬미.
내 박스 당겨버려. 있는 거 아무거나 좋아, 일단.
간다.
아, 또 시체가 또 시체가.
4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적 발견.
알아들었어요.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요.
저쪽에 적이다.
적에게 사격 개시.
아크스타 투척.
세열 수류탄 공격. 세열 수류탄 공격.
적이 가까이에 있어요.
와, 공격받고 있어. 실드 충전 중.
여기가 마지막 라네.
그러게. 여기로 걸리네.
실드 충전 중.
짚라인 설치.
아, 캐펜은 못 참지. 갈땐 가더라도 케어 패키지는 못 참거든.
적의 쉴드를 부쉈어요. 장전 중. 아크스타 사격 30초 남았어요. 링은 가깝고요.
당했어. 공격받고 있어. 내려갔어. 나 처치.
적을 처치했어요.
잘 잡았어. 장전 중. 당했다.
부쉈어요. 적 제압.
알립니다.
이제 우리뿐인 거야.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조심해, 형제들. 다른 팀이다. 이런 당했어, 형제.
아,
링이 보입니다.
나 공격받고 있어. 실드를 충전하는 중.
지붕이 아주 굉장하거든. 어, 이거 뚫리네?
응.
어, 금방 마지막인 것 같은데. 영혼의 맞다이다.
데미지 복구 중. 남은 사람은 적 한 분대. 그리고 나. 저 사람들 이제 킬 리더가 아니죠. 그렇죠? 수류탄이다.
정정당당한 1대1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아크스타 공격. 쉴드를 부쉈어요.
어? 뭐야, <laughs>
승자가 정해졌습니다.
이게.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아, 뭐야, 감정 표현이 안 나와.
<laughs>
내 배너 신거밖에 안 나와.
빡세라고. 나이스.